심폐소생술, 과연 어떤 것이기에 5분 만에 한 사람의 생명을 좌우하는 것일까요? 심폐소생술이란 심폐정지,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심장마비가 발생했을 때 인공적으로 혈액을 순환시키고 호흡을 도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산소를 조직에 공급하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심폐소생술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부터 성인과 소아의 심폐소생술과 자동 제세동기 사용법에 대해 하나씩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여보세요?
뭐 정신 차려. 삼촌 이리 좀 와보세요.
여기 심정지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형님, 괜찮으세요? 형님, 괜찮으세요?
환자의 반응이 없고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인 호흡을 보인다면 심정지 상태로 판단합니다. 다음과 같은 호흡의 경우 심정지로 판단하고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손을 들어 한 사람을 가리켜 신고자를 지목해 도움을 요청합니다. 우선 환자를 평평한 바닥에 눕힌 뒤 환자의 가슴 옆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웃옷을 벗겨 가슴을 노출해 가슴 압박이 쉽도록 합니다. 여기에 손목과 손의 경계, 바로 윗부분이죠. 이해를 돕기 위해 손꿈치라 칭하겠습니다. 가슴 중앙에 손꿈치를 놓고 그 위에 다른 손을 포갠 뒤 손가락은 깍지를 껴서 환자의 가슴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펴고 팔이 바닥에 수직을 이룬 상태에서 체중을 이용해 압박해야 합니다. 팔꿈치를 곧게 펴서 환자 가슴을 5 내지 6cm 깊이로 수직으로 누릅니다. 압박 후엔 가슴이 원래의 위치대로 오도록 힘을 빼줘야 하고요. 이렇게 1분에 100회의 속도로 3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기도의 유지는 한 손은 환자의 이마 위에 얹어서 머리를 젖히고 한 손으로 턱을 들어 올려줍니다. 턱, 깃볼, 바닥이 수직선상에 오면 충분히 기도가 유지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유지한 손을 그대로 한 채 1초 동안 가슴이 부풀어 오를 정도로 2회 숨을 불어넣습니다. 가슴이 상승하는지 확인합니다. 너무 빠르거나 강한 압력의 호흡은 피합니다. 여기서 잠깐 자동 제세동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동 제세동기는 심정지가 발생한 환자의 심장을 전기적 충격을 통해 소생시켜주는 장비입니다.
사용 방법이 아주 쉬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기로 구급차가 도착하기 전이라도 심정지 환자를 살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장비입니다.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는 도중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하면 먼저 자동 제세동기를 심폐소생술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위치시킨 뒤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이후 두 개의 패드를 포장지에 그려져 있는 대로 환자의 가슴에 단단히 부착합니다. 제세동이 필요한 경우라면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라는 음성 또는 화면 메시지와 함께 자동 제세동기 스스로 제세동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이후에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라는 음성이나 화면 지시가 나오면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한 뒤에 제세동 버튼을 누릅니다. 제세동을 시행한 뒤에는 지체 없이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합니다. 자동 제세동기는 2분마다 환자의 심전도를 자동으로 분석해 제세동의 필요 여부를 알려줍니다.
여보! 여보!
119 구급대가 도착하거나 환자가 회복돼 깨어날 때까지 심폐소생술과 제세동을 반복 실시합니다.
여보!
소아의 심폐소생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아는 1세부터 8세까지의 어린이를 말합니다. 성인과 소아의 차이점은 가슴 압박의 깊이인데요. 소아의 경우 가슴을 5cm 압박하는 것 외에는 성인과 동일합니다.